오늘도 온라인 영상으로 함께 예배드리기 위해 모인 친구들 반가워요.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고 성경 이야기 공부하는 시간을 잘 가져보면 좋겠어요. 그럼 먼저 우리 사도신경으로 기도할게요. 우리 사도신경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준비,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잘했어요. 그럼 우리 함께 말씀 되새겨 보기로 넘어가 볼까요? 저번 주 우리는 에스라 1장 1에서 4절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어요 라는 성경 이야기를 함께 나눠 보았어요. 그럼 지난주에 나누었던 말씀을 다시 확인해 볼까요? 화면을 봐주세요. 페르시아의 왕이 된 고레스는 포로로 살아가던 다른 민족 사람들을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정책을 펼쳤어요. 그래서 바벨론 시대 때 잡혀온 남유다 사람들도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죠. 남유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이 고레스 왕을 통해 이루어졌다고 믿었어요. 첫 번째로 고향에 돌아가는 사람들은 고향에 도착해 성전을 짓기로 했기 때문에 성전을 위한 건축 자재와 성전 기물들을 챙겼어요. 그리고 남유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고향 땅 예루살렘에 무사히 돌아올 수 있었어요.
그럼 저번 주 구호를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자, 준비, 시작! 하나님이 약속대로 우리를 지켜주심을 믿으라. 잘했어요. 그럼 이제 오늘 성경 이야기를 함께 나눠봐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라 6장 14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학개 예언자와 잇도의 아들 스가랴가 성전 공사를 격려하였다. 유다의 원로들은 계속하여 성전을 지었고 공사는 순조롭게 진행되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명령과 페르시아 왕 고레스와 다리우스와 아닥사스다의 칙령을 따라서 성전 짓는 일을 끝낼 수 있었다. 성전 건축이 끝난 것은 다리우스 왕 6년 아달월 3일이다. 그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사로잡혀 갔다가 돌아온 사람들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기뻐하면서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올렸다. 아멘. 오늘은 제18과 남유다 백성은 다시 성전을 지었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볼게요. 잘 들어주세요. 화면을 봐주세요. 고향으로 돌아온 사람들은 먼저 성전이 있었던 곳에 제단을 쌓았어요. 그리고 고향에서 성전을 잘 짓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며 하나님께 제사를 지냈어요. 유다 사람들에게 성전을 다시 짓는다는 건 정말 중요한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성전을 짓는다는 건 단순히 건물을 짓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당시 유다 사람들에게 성전을 다시 짓는다는 건 조상들과 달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겠다는 다짐이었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았던 나라가 다시 회복되길 바라는 희망을 펼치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성전을 다시 짓는 일은 순탄치 않았어요. 유다 사람들이 돌아오기 전부터 예루살렘에 살아가던 이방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방 사람들은 성전을 짓는 유다 사람들을 조롱했어요. 어느 사람은 별안간 자신도 성전을 짓게 해달라고 떼를 부렸죠. 하지만 이방신을 믿고 있던 사람에게 성전을 짓게 할 순 없었어요. 그러자 화가 난 이방 사람들은 성전 짓는 걸 방해하기도 하고 페르시아 갈리아에게 뇌물을 줘서 유다 사람들을 모함했어요. 결국 유다 사람들은 성전 짓는 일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자 하나님은 유다 사람들에게 학개라 불리는 선지자를 보내주었어요. 그때는 성전 짓기를 포기한 지 16년이 지난 때였어요. 학개 선지자는 성전 짓기를 포기한 사람들에게 고향에 돌아온 이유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고 외쳤어요. 그리고 다시 성전을 짓기 시작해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살자고 말했어요. 사람들은 학개 선지자의 말을 듣고 다시 성전을 짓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사람들은 성전을 완성했고 성전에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지낼 수 있었어요. 그럼 이제 우리 말씀 새기기 시간을 가져볼까요?
말씀 새기기 질문에 잘 답변해 보았나요? 잘했어요. 그럼 이제 오늘 나눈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고향 땅으로 돌아온 유다 사람들에게 성전을 다시 짓는 건 매우 중요했어요. 왜냐하면 다시 성전을 짓는다는 건 하나님과 함께하겠다는 다짐이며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길 바라는 소망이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유다 사람들은 이방인들의 방해로 성전을 짓는 일을 오랫동안 포기해야 했어요. 그리고 16년이 지난 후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학개 선지자를 보내셨고 고향에 돌아온 이유를 잊지 않도록 하셨어요. 그리고 마침내 힘을 얻은 유다 사람들은 성전을 완성했고 그곳에서 감사의 제사를 지냈어요. 그럼 우리 다 함께 구호를 외쳐볼까요? 준비, 시작! 어려움 속에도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살라! 모두 잘했어요. 이 시간 공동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화면에 나오는 기도문을 봐주세요. 그럼 준비, 시작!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을 높이며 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어려움 속에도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 하나님을 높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친구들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할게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요절 말씀 외우는 시간이에요. 오늘 요절은 시편 145편 1절의 말씀이에요. 그럼 먼저 함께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시편 145편 1절 말씀. 아멘.
자, 그럼 어떤 글자가 사라지는지 확인해 보세요. 잘 외워 보았나요? 그럼 암송해 볼게요. 준비, 시작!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시편 145편 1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이제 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함으로 오늘 예배를 마무리할게요. 큰 목소리로 기도할게요. 준비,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잘했어요. 그럼 다음 주도 우리 모두 이 시간에 만나요. 그럼 모두 안녕!